텐앤트TV. 안녕하십니까, 텐앤트티비의 텐앤트입니다. 자, 오늘은 점잖은 목소리로 시작하겠습니다. 반성하는 의미에서. 자, <clears throat> 지금 제 계좌는 마이너스 일억 이천만 원 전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이너스 일억 보존의 법칙을 실행하고 있습니다. 마이너스 일억 이천 정도에서 지금 계속해서 유지가 되고 있고요. 제가 유지를 하고 싶어서 유지하는 게 아니죠. 저는 플러스로 가고 싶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 FNGU 조금 반등을 해주는데요. 자, 넷플릭스 개호로 잡주 때문에 에프엔지유가 어제 마이너스 십팔 퍼센트를 처음 맞았습니다. 마이너스 십팔 퍼센트. 어제 장 시작할 때 마이너스 칠 퍼센트 정도였는데, 아 그래, 이 정도 마이너스 칠 퍼센트면 한 대 맞고 시작하자, 다시 시작하자, 요런 느낌이었죠. 근데 장 시작하자마자 넷플릭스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냥 미친놈처럼 계속 떨어졌죠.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 정도로 시작해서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로 끝났습니다. 이 미친 종목 오늘도 또 떨어질 겁니다. 돌겠습니다. 자, FNGU 지금 육 퍼센트, 육 퍼센트 올라주고 있는데 누구 때문에 오르죠? 테슬라. 천만 다행으로 테슬라가 실적 발표 후에 어닝 서프라이즈를 내보내면서 강력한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십일 퍼센트 현재 상승 중. 자, 미친 실적을 발표했다고 합니다. 테슬라가 이제 원가가 지금 계속 올라가는 상황에도 불구하고 차값을 올려서, 차값을 올림에도 불구하고 판매를 엄청나게 했다는 거죠. 판매를 엄청나게 해서 원가가 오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많이 냈다라는 게 이제 발표가 딱 되면서 어닝 서프라이즈, 주가 시간의 폭등, 그리고 장 시작하면서 또 폭등 중입니다. 아주 멋집니다. 이런 바람직한 회사가 있는 반면에 이런 개호로 같은 종목이 있죠. 다 말이 안 나옵니다. 지금 에프엔지유가 지금 쓰레기 이티에프가 되었습니다. 더 이상 뭐, 어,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 필요가 없는 이티에프가 되었고요. 어, 분위기 보고 에프엔지유는 이제 어느 정도 정리를 해야 되지 않을까 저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SOXL 반도체 종목, 자, 오늘 좀 반등을 다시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게 진짜 이게 바닥이길 바라겠습니다. 자, 쌍바닥 찍는 게 아니라 저점을 한 번 더 만들었죠. 자, SOXL 반도체 종목들, 자, 바닥 찍었길 기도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힘듭니다. 뭐 장 초반에 좀 반등을 하고 있는데요. 나스닥이 한 일 퍼센트 넘게 오르고 있나 보네요. TQQQ 자, 오 점 칠 퍼센트 좋죠. 차라리 티큐큐큐만 했으면 지금 제 계좌가 이 정도는 안 됐을 텐데 참 FNGU, SOXL 참 안 도와줍니다. 참 어떻게 제가 선택을 하면 다 쓰레기가 되는지.
미치겠습니다. 자, 티큐큐큐를 제일 적게 샀죠. 또 이게 제일 안 떨어지니까 또 제일 적게 사게 됐습니다. 많이 떨어진 에스오엑스엘이나 에프엔지유는 계속 물을 타다 보니까 그 비중이 커졌고요. 티큐큐큐는 생각보다 덜 떨어져서 추매를 많이 안 했죠. 그래서 보유 금액이 제일 적습니다. 아, 정말 여러분 힘듭니다. 힘들어요. 이게 전체 주식시장을 보면 지금 이만큼 힘들어야 되는 상황은 아니거든요. 에스앤피 오백이나 다우 지수는 생각보다 고점에서 많이 안 떨어지고 지금 계속해서 오르고 있어요. 지금 인플레이션 이슈가 계속이 되면, 계속되면서 어, 원자재 값 상승 이러니까 정유 관련, 석유 관련 기업들 계속 오르고 또 원자재 관련주들이 계속 오르고 이러니까 오히려 전통 기업들, 다우 지수에 포함되어 있는 전통 기업들이 잘 오르고 있고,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은 뭐 나스닥 종목도 가지고 있고 전통 종목도 좀 비슷하게 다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 재무, 재무가 좋은 기업들이 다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 어느 정도 선방을 계속 해주고 있고, 나스닥만 최근에 성장주만 계속해서 두드려 맞았단 말이에요. 그 중에서도 또 제일 많이 두드려 맞고 있는 걸 제가 들고 있으니까 힘듭니다. 힘들어요. 아, 주식 이제 기대하지 맙시다 여러분. 자, 오늘도 마이너스 일억 이천, 내일 아침에 마이너스 일억 이천 계좌 찍어 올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한 번만 살려주이소. Wall Street Brothers, plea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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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